안녕하세요. 동네 시니어입니다. 시니어 여러분의 안전을 위한 채널. 오늘은요, 도로 위에서 마주치는 긴급 상황, 조지아 운전법에 대해서 꼭 알아두셔야 할 비상차량과 공사 구간 운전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비상차량을 만났을 때 운전 중에 뒤에서 소방차나 구급차, 경찰차가 사이렌을 울리면서 다가온다면 즉시 오른쪽으로 차선을 변경하고 정지하셔야 합니다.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도록 도로를 비워주는 것, 이것이 바로 조지아의 Move Over Law입니다. 주의하실 것이 있는데요. 고속도로든 일반 도로든 비상차량이 정차해 있는 차선 옆을 지나갈 때는 반드시 한 칸 옆 차선으로 이동하거나 불가능하다면 속도를 크게 줄여야 합니다. 만약에 지키지 않으면 최대 500불 벌금도 부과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공사 구간을 지날 때인데요. 도로 공사 구간에서는 사람이 보이든 안 보이든 무조건 속도를 줄이고 주의 깊게 운전하셔야 합니다. 작업자 안전뿐만 아니라 운전자 우리 본인의 안전도 위협받을 수가 있거든요. 공사 구간에서 제한 속도를 어기면 벌금 최대 200불, 벌점은 3점까지 부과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밤에는 더 조심하셔야 하겠죠. 깜빡이는 화살표라든가 주황색 콘, 경고 표지판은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작은 배려가 생명을 살립니다. 비상차량 공사 구간 더 천천히 한 차선 옆으로 이동하는 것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부모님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우리 모두 안전하게 운전해야 하겠죠? 지금까지 동네 시니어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